네, 갑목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십이월이에요. 병자월인데요. 자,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의 한 해를 사셨어요. 그게 갑진년. 지금 살고 있어요. 그래요. 일월 달까지가 정축월이거든요. 그래서 일월까지 갑진년이라 그래요. 갑진년. 자, 그 전에 이제 십이월 병자월인데 지지에서는 자진합을 했네요. 그래도 이게 습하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어, 뭐라 그랬습니까? 조한 기운을 가지고 있는 목이다. 건조된 목이다. 어. 뭐 사주에 따라 다르죠. 여러분들 사주에 수가 많고 그러면 습목이 되겠지만 어쨌든 갑목 자체는 조와 습으로 따질 때는 조다, 조, 건조다. 에? 그런데 여기 습이 많아지니까 내가, 내가 스스로 조절자가 된다. 내가 조절자. 조절자라는 건 뭡니까? 어쨌든 간에 인간관계하고 단체 생활 해야 되잖아요. 아니면 여러분들 혼자 일하시더라도 내 스스로 조절을 잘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무슨 얘기냐? 만약에 단체다. 이렇게 막 여러 사람 모여있는 단체면은 이 사람들 중에서 내가 리더가 되거나 아니면 나의, 나의 이 개성 이런 것들을 살려라. 나의 주장. 어, 사람들은 다 아니다 그러는데 내가 옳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정도의 어떤 자신감을 가져라 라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렇게 인성이라는 공부를 많이 해야 되겠죠. 그래서 논리적으로 이야기를 해야 되는 거고. 근데 이게 목생화 식신이 또 조하게 떴잖아요. 식신은 조한 거잖아요. 병화 여러분들에게. 그럼 더욱더 그렇게 이야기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제 을사년으로 나아가고 있어요. 을사년의 교운기나 마찬가지예요, 지금. 예. 우는 여러분들 뭐 입춘이 돼가지고 이월 뭐 사일이 돼가지고 땡 해가지고 어 우리 이제 을사년이야 라는 것이 아니라 이 교집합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대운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이 느낌이 언제부터 들었냐면은 저는 한 십, 시월 달부터 좀 들고 있다. 그러면은 지금 이 십이월 달 운세 보는데 이때는 더 하겠죠. 자, 이 얘기를 왜 드렸냐면은 이십오 년도 입춘부터 을사년인데 어쨌든 우리 을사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갑진에서. 그렇다면은 을사는 이 을목이 여러분들을 이겨먹으려 그러는 때예요. 그러면 내가, 내가 일 등인 줄 알았는데 사, 뭐 사회 나가보니까 엄청 잘하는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경쟁해야 된다는 얘기고, 그러면 그럴수록 여러분들은 논리적으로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거 배웠던 거 그런 것들을 어, 여러분들 것만으로 풀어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음.
아시겠죠? 그래서 이 갑을목 보는데 이 생목, 사목이 있는데 그런 건 여러분들 팔자를 <laughs> 다 보고 말씀드려야 되고, 아까 을목 할 때도 말씀을 드렸는데 어쨌든 간에 나중에 생목, 사목은 한번 제가 좀 영상을 찍을 모양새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이 을사가 오고 있는 거를 감각적으로 지금 알고 있어요. 아니, 몸, 몸이, 어, 몸이 알고 있다. 머리로는 모르는데, 어, 막 근질근질한 거예요. 이제 내가 누구한테 막 지면 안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도 드는 거예요. 어, 무의식적으로 이제 경쟁해야 되는 걸 알고 있는 분들이다. 예. 누군가가 좀 다가오고 있다. 그게 겁살이라는 거였어요. 겁재. 그러면은 재물적인 요소도 조금 문제가 생길 수 있죠. 그래서 어쨌든 십이월 달은 을사를 준비하는 달이다. 그게 논리적으로 내가 아는 거 잘 풀어가야 되고, 예, 여러분들 개성 지켜가야 되고 이런 때이다 라는 것입니다. 음. 그러면 인오술 신자진 순서대로 한번 봐봐요. 어, 갑인일주. 갑인이라는 글자 자체가 이 간여지동인데 이 고집스러운 분들이 많죠. 굉장히 고집스럽다, 갑인들이. 이게 뭔가 꽉 묶인 모습이잖아요. 근데 이 병자월이다라는 거는 이 자진합으로 인해 가지고 내가 좀 더, 더 강해졌다. 이 자진합이라는 게 이 인목한테 이 물을 좀 주는 모양이에요. 물, 물. 예. 근데 이게 잘하는 게 이게 물을 잘 줄까요? 근데 이 자진으로 합쳐져 있으니까 물을 주는 대신에 너가 나한테도 물을 줘라. 그래서 이거는요, give and take, 조건, 조건부가 많이 생깁니다. 내가 내 마음대로 이 식신대로 하고 싶은데 이 이십사 년 마무리를 갖다가 편재로 마무리하고 싶은데 안 돼요. 조건이 생긴다라는 거예요. 예. 내가 좋은데 일자리 생겨서 갔더니만, 어? 아, 이게 좀 돈이 늦게 나오고 이럴 수도 있다라는 거. 아직도 그런 데가 있더라고요. 그런 모습이 갑인이 인간관계 잘 해야 되겠죠. 음. 자, 여러분들 보너스 타로 카드는 육햇살이네요. 역시나 이 지혜를 활용하고 가까운 사람들과의 커넥션 중요시 생각을 하시고요. 너무 이렇게 어, 뜬구름 잡는 거, 욕심 부리는 거 안 좋다라고 타로 카드를 <laughs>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볼까요? 우리 갑목분들은 기본적으로 그런 이 생활력 이런 것보다는 뭐냐면 이상이 높으신 분들이에요. 이상. 이상과 사실 이 현실도 잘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팔자에 따라 다르지만 어쨌든 간에 이 갑목은 이상을 실현시키려고 한다. 현실과의 괴리 이런 게 있는데 갑오일주 보면은요. 갑오는 이 상관을 사지에 놓고 있다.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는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다. 여러분들은. 어, 갑오는. 그게 뭐냐면은 내가 막 음, 어, 근거 없이 덤벼들지 않는 분들입니다. 근거가 있는 분들인데요. 자오충이 일어났습니다. 병자하고요. 여러분들의 이 병화를 올렸는데 천간에 자오충이 왔다라는 거는 나와의 의견이 다른 사람이 있다라는 의견 대립. 왜 그러냐면 여기 식신에 쓰기 때문이에요. 뭐 자오충 오면은 뭐 십이월 달에는 매년 그러면은 뭐 의견 대립입니까? 사실 그래요. 저 같은 경우는 가을을 제일 좋아하거든요. 겨울에 좀 일거리가 좀 많이 생기고 막 그래요. 일도 좀 힘들고. 물론이죠. 이 점쟁이다 보니까 당연히 음, <laughs> 겨울에 손님들이 많고 또 영상도 많이 찍고 이러는데 사건 사고도 많이 생겨요. 여러분은 어떠신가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 십이월이라는 건 여러분들에게 자오충이에요. 근데 이 식신이 올라가 있는 자오충이다. 내가 얘기한 거를 잘 듣진 않는다. 사람들이. 의견 대립이 있을 수 있겠어요. 그러면은 애정관계도 마찬가지죠. 음, 돈, 어, 같은 목표를 추구하는 사람들, 이런 과정에선 더욱더 힘들겠죠. 그래서 공간의 이동 생길 수가 있겠다. 누군가는 뭐 잘리고 내가 나가든 네가 나가든 뭐 이런 모습. <laughs> 갑오. 여러분들 보너스 타로 카드는 천을귀인이에요. 인이네요. 시련은 있을지언정 힘들질 않다. 이겨낼 수 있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갑술일주. 우리 갑술이라는 글자가 참 제 주변에도 꽤나 있는데 이게 이 술이라는 글자를 먼저 볼까요? 이거는 어, 개, 띠도 나타나고 뭐 개, 그리고 이 큰 산, 그리고 우리 모든 걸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근데 갑목이 이렇게 탁 들어간 선 모양새. 이건 뭐냐면 내가 큰 이상을 이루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아시겠죠? 이게 또 예술성이란 말이에요. 천예성이라 그래요. 술자가. 근데 병자월이 왔다라는 거는요, 어, 새로운 데에 내가 어, 시도해본다라는 것입니다. 시도해 봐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뭘 위해서? 나의 더 이상을 위해서. <laughs> 내가 말년에도 먹고 살 수 있는 어떤 그런 것들을 위해서. 어, 내가 건물을 사기 위해서 이제 <coughs> 대출을 받아야 되는데 그게 힘들다 그러면 이제 형한테, 동생한테, 누나 아니면 여자 기준에서는 어, 오빠한테, 친구한테 이런 식이 이게 필요하다. 음, 라는 것이고요. 자, 자진합이었으니까 이 자수가 십이신살로 한번 봐보면 인오술에서 이 자가 오면 뭡니까? 신자진이 오면 그 역마살이에요. 이거, 이거 역마살, 제살 이렇게 얘기해요. 제살. 재라는 거는 어딘가에 내가 묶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잘못하면. 그쵸? 너무 묶이기 전에, 너무 내가 편협하게 그렇게 가기 전에 밑에 사람, 위에 사람한테 도움도 청하고 내가 어, 얘기도 듣고 어, 돈 빌려 받기로 했어요. 이제 도움 받기로 했어요. 근데 되게 잔소리가 많아요. 되게 쓴소리해요. 그런 건 받아줘야죠. <laughs> 큰 걸 위해서. 자, 여러분들의 보너스 타로 카드는 고신 과숙살이네요. 좀 외롭다라는 것입니다. 애정관계에 좀 유의하시기 바라고요. 혼자만의 시간을 갖는 것도 괜찮다. 혼자만의 여행, 혼자만의 등산, 혼자만의 산책, 러닝, 수영 이런 운동도 <laughs> 좋다라는 것입니다. 자, 다음 갑신일주 볼게요. 갑신, 음, 이렇게 현침살이라고 그러죠. 이상이 높은 분들이고 또 이게 <laughs> 편관을 가지고 있어요. 이, 아, 갑신일주가 이게 쉽지는 않죠. 인생이 자체가. 음. 왜 그러냐면 이게 편관도 편관 나름이지 이게 밑에서 뭔가를 좀 이렇게 찌르는 모습이죠. 그거를 다 이겨낸다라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이 편관을 가진 분들은 이겨내는 분들. 음. 자, 이게 신자진이 왔네요. 이렇게 오기도 뭐 쉽지 않죠. 여러분들 진년이 십이 년 만에 한 번 오고 자는 뭐 십이 개월 만에 오지만은 이렇게 신자진이 되는 거는 십이 년 만이잖아요. 그쵸?
이거는, 음, 여러분들에게 어떤 기회가 올 수 있는 수생목, 목생화, 이 식신을 잘 살리라는 거죠. 식신을 잘 살린다는 게 뭡니까? 여러분들의 의지를 잘 표명하라는 말입니다. 그렇게 되면 이천이십사 년에 이 대업이었던 편재를 이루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리고 문서를 취득할 수 있다. 어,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 이런 모양새잖아요. 그렇게 갑신일주는 십이월을 지내시고 일월을 그리고 을사년을 준비하셔라. 어, 금여살이네요. 어떤 행사 이런 거 치르시기 좋은 달이고, 또 여러분들이 가까이 있는 사람들에게 잘 해주고 이러면은 또 큰, 어, 또 도움도 나중에 받을 수 있다. 서로서로. 이런 모양새고, 이제 우리 갑자일주. 갑자라는 글자가 이게 수생목이 잘 안 되죠. 예, 수생목. 이게 밑에 물이 이렇게 나한테까지 올라 그러면은 뿌리가 좀 있어야 된다. 뿌리라는 거는 인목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묘목도 괜찮다. 진토도 괜찮은데 진은 좀 물 바다가 돼버리니까 인목이 제일 좋은데, 여러분들이 이 갑 지지에 띄운 게 아니라 올해가 이 친구 위에 천간으로 띄웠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누군가를 내세워야 된다. 아니면 나 혼자 나서서 해야 된다. 십이월도 마찬가지예요. 뭔가 내가 얻은 게 있으면은 반드시 나서서 해야 되고, 내가 배운 거 있으면은 반드시 그거 해야 되는 거고, 또 give and take 이런 거. 그리고 여러분들 돈 벌면은 그거 다 이게 통장으로만 들어가면 안 되고 다시 뭔가 재투자할 수 있는 거, 이런 기회가 오는 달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의지 표명을 잘 해야지, 아니면은 여러분들의 의사 전달 이런 걸 잘 해야지, 안 그러면은 어, 내가 이제 지금 물에서 좀 습목이 되다 보니까는 뭔가 좀 무거워진다는, 부담되는 일들이 있다. 내 부담되는 일들을 덜어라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보너스 타로 카드는 병오입니다. 병오. 와, 예. 말 타고 날아가는 모습이에요. 예. 이게 간여 지동이고 겁재를 가지고 있는 병오죠. 어쨌든 지금 바, 아니, 그, 뭐, 뭐예요? 불바다, 불바다로 나가는 그런 모습이에요. 우리가. 우리도 마찬가지로 을사년으로 가고 있으니까, 예, 어디 뛰어들어야 된다라는 그런 모습이에요. 어, 주저 말라라는 그런 보너스 타로 카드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갑진. 갑진이라는 글자 자체가 생목입니다. 여러분들 이 자체로 생목이. 자, 그러면은 이 병화가 오는 곳, 음, 생목이기 때문에 이 꽃을 피워야 된다. 병화는 좋은데 밑에 너무 물이 많죠. 그러면은 내, 내가 바빠서 뭐 핑계거리가 있다. 바빠서 뭘 못했다라는 그런 식이 되거든요. 그렇게 하면은 알아봐 주질 않는다는, 사람들이 알아주질 않는다라는 거예요. 핑계가 안 통하는 때가 된다. 갑진 분들은 병자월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뭐 한다 그러면은 티 내야 된다. 어, 그리고 제대로 해야 된다. 잘해야 된다라는 거. 했다고 어, 어디 좀 나타내야 된다. 결과물 보여줘야 된다. 이 모양새예요. 자, 여러분들의 보너스 타로 카드 역시 정축이네요. 정축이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거 다 꺼내서 쓰라는 이야기입니다. 예. 이 축토 속에는 여러분들의 뭐 재물, 능력, 초능력 이런 것들이 다 숨어있는 글자예요. 폭발하시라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폭발하게 될 거라는 거고요. 자, 이렇게 갑목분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